1년 동안이나 지금 고생하신 거죠.
법원의 판단은 계속 승소는 하고 있지만 계속 길어지는 상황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계속 좀 길거리로 내몰리고 이제 삶의 질도 많이 떨어지고.
또 얼마나 더 정부로부터 많은 또 돈을 강요할지.
다 여러분들의 현실이 바뀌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안타깝고 죄송스럽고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또 대선 후보로서 정말 면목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. 또 노동조합이 튼튼한 데는
제가 좀 더 보완될 수 있게 해주시고.
법치국가에서 이 불법을 확인하는 과정만 해도 수년씩 걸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가 나와도 법보다 주먹이 가깝다고 또 고용노동부가 개입해서 적당히 중재를 하지만 현실이 달라지진 않습니다. 이런 현실이 이곳 창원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.
이 자리 끝나고 또 계속 간담회 이어가 비면은 우선적으로 채용하기로 한 합의를 한.
그렇지만 또 한편 수많은 비정규직, 저는 이번에 대통령 출마하면서 진짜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만드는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. 그런 각오를 가지고 출발했습니다.